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에프씨 안양 포항 경기 어, 힘들게 포항까지 왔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저거 물회로 먹어요. 그냥 물회로 먹어볼게요. 가지고 뭐라고요?
비벼야 된다.
아,
어때요?
뭔가 양념이 매워요. 물회의 식감이 살아있어요. 그 뭔가 해산물을 그냥 자연에 있는 것 같아요. 입가 이제 그, 그 매운 거 달래줘 꼬치 어묵. 음, 꼬치 어묵이 똑같아. 그냥 맛이. 음, 너무 맛있다. 이게 어묵이 말랑말랑하면서 간장을 발라서 그런지 어, 짠맛도 있고 뭔가, 뭔가 이 단백질한 맛도 있어요. 완전 맛있는 부위로 그냥 부드러워. 와, 여러분 이번 돈가스를 먹어볼게요. 음. 물회보다 엄청 맛있어요. 돈가스가 바삭바삭하고 고기가 부드러워요. 돈가스. 마요네즈랑 넣어서 짜장 케첩이 사실 어떤 상큼하게 엄청 맛있어요. 이제 야채. 야채가 느끼한 걸 잡아줘요. 음, 맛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포항전 경기를 보러 가요. 에프씨 안양 포항 제가 아홉 시 반쯤에 출발을 했고요. 지금은 두 시 이십오 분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지금은 아홉 시 사십칠 분인데요. 포항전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이길 거라고 믿습니다. 강원, 아, 강원에, 강원에 물들였으니까 포항도 물들이죠. 에프씨 안양 보라색빛으로 물들이자. 안녕하세요. 이제 포항 경기장을 왔어요. 진짜 그런지 안양 선수들이 들어왔는데요. 에프씨 안양 오늘 꼭 이겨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안양 오 위 정도 되는데 꼭 이겨야 돼. 못 이기면 안 돼. 꼭 이겨야 돼. 에프씨 안양 화이팅!
와, 진짜 방금 저 진짜 공 맞을 뻔했어요. 와, 진짜 신경 진짜 공 진짜 무서워요. 뭐라고요? 왜요? 뭔가 뭔가 환해요. 뭔가 포항의 매력을 찾은 느낌?
기다려봐. 네, 마테우스.
아, 쓰러있다. 해병대만 해병전이 끝났는데 페널티킥이 막 걸렸어. 웃다가 빵 골을 넣었어요. 그리고 또 어, 그 포항이 세 골을 넣었어. 근데 그게 다 취소됐어. 한 두 골은 오프사이드, 한 골은 진짜 뭔지 몰라요, 진짜. 와, 우리 생각이어서 얼마나 많았겠어요. 와, 진짜. 진짜 저 포항 진짜 엄청 열받겠습니다. 해병대 와, 진짜 대박이다. 에프씨 안양 후반전도 수비를 잘 지켜서 일 대 영으로 꼭 이깁시다. 안녕.
만세! 안양 만세! 안양! 안양 만세! 잘했다! You go, we go! You go, we go! You go, we go! You go, we go!
아, 여러분, 안양이 이 대 일로 역전을 당했는데요. 페널티킥 막았는데 그게 움직였대요. 진짜 황병근 잘 막았는데 황병근. 아, 진짜. 어, 다, 다음 수원에프씨는 다음 경기 수원에프씨 경기거든요. 아, 제발 수원에프씨 경기 이겨야 돼 진짜. 포항 이제 좀 잘해줬어. 꼴찌였다가. 아, 에프씨 안양 화이팅!